찬하. 네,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전주에서, 전주가 아니구나. 네, 오늘은 광주에서 나주까지 갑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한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확실히 소주 한 병이랑 맥주 한 캔 마셨는데 아, 살짝 힘드네요. 엄청 금방 취하더라고요. 피곤해서 그런지. 집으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술은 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컨디션 조절이 가장 중요한데 네, 어제 실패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나주도 처음 가는데 나주는 일단 그 배, 나주 배가 유명한 건 압니다. 좋아하는 시인님이 계시는데 그 나태주 작가님. 예, 가운데 태자만 없으면은 나주. 예. 광주 송정역이라고 하는데 엄청 크네요. 여기가 메인 스테이션인가? 아, 컨디션이 안 좋아요. 몸이 너무 무겁습니다. 아, 아픈가? 생각해보니까 나주 곰탕도 유명하겠군요. 나주 배, 나주 곰탕. 근데 어제부터 수박이 너무 먹고 싶은데 수박을 사서 먹을 수도 없고, 나주 가가지고 수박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음, 저녁에는 나주 곰탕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땅 보면서 갔다가 머리 박았어요. 아, 아, 머리 개세게 박았다 진짜. 아, 아, 주유소 간판에 머리 박았습니다. 아, 씨. 와, 씨, 정신이 확 든다. 어우, 후. 아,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바닥 보지 마시고 땅 보지 마시고 최대한 앞에 보면서 가십시오. 와, 진짜 기절할 뻔했다. 삼십 대가 돼서 느끼는 거지만 모든 부모님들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로. 제 친구들도 이제 하나둘씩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고 하는데 정말 부모님들이 대단하시단 걸 볼 때마다 항상 느껴요. 늦기 전에 잘 해야죠. 갔다 와서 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표지판에 해남이 보여요, 해남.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해남, 나주. 예, 아. 예, 해남에 거의 다 왔고 실감이 안 나네요. 언제 이렇게 또 시간이 흘러가지고. 환영합니다. 행복 나주. 나주 진입했고요. 어, 길이 지금 뭐죠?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아닌데? 나가야 되네. 이렇게 더울 때는 쭈쭈바죠. 빠피코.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십 킬로미터. 네. 음, 시원해. 나주 구 킬로미터, 해남 칠십일 킬로미터. <coughs> 많이 왔다. 많이 왔어. 나의 두 발로. 멋있다, 힘찬아. 어떡하죠? 저는 노안이 아니라 동안입니다. 저는 이 길을 갈 수가 없네요. 네, 드립이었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나주곰탕이 나옵니다. 나주시 문화유적 동전문이라고 합니다. 완전 좋은데요? 거짓말 안 치고 우리 동네보다 좋다. 나주 읍성지, 읍성지라고 합니다. 대교만 넘어가면 숙소에 도착을 합니다. 아까 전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얘 또 걷다 보니까 적응돼가지고 어제보다 오히려 좀 안 힘든 느낌? 왜냐면 오늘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좀 무서운 게 아, 너무 높, 높고 아씨, 높은 곳은 너무 무서워. 이거 봐, 너무 가까워.
자, 가방이 또 무겁잖아요. 저 때문에 이게 하중이 더 실려가지고 막 금 가가지고 떨어지면은 <laughs> 개무서워. 와, 엄청 크다 여기 천. 응? 야, 씨, 이거 맞아? 갈 수 있는 거 맞지? 진짜 개무서운데? 응? 와, 너무 커. 천. 와, 씨. 와, 한강보다 더 큰 것 같아. 거의 뭐 지금 아마존 강 느낌인데요? 예, 어쨌든 진짜 빠른 걸음으로 뛰다시피 건너왔습니다. Yes. 오늘 숙소 도착. 네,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저녁을 먹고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잠이 오네요. 내일 또 더 좋은 모습으로, 힘찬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저는 컵라면보다 뽀글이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일정 중에 뽀글이 라면을 엄청 애용하고 있습니다. 편하기도 하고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 오늘 저녁은 이거 먹고 내일 또 달려봐야죠.